여러분, 자려고 누웠는데 또 북치기가 다시 돌아왔습니다. 4월 1일 17시 오후 5시까지인데 이번에 우리 한번 전승 한번 해봐요. 저희 팀 항상 20명이 다 모이는데 20명 팀이 3명인 팀, 4명인 팀한테도 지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못해도 5,000번은 해준다, 5,000탄 해준다 그런 마음으로 같이 좀 했으면 좋겠어요. 초반에 막 불타다가 나중에 몇 번 져버리면 포기해버리면 전체적으로 안 좋아지거든요. 금액이 올랐어요. 1등은 300만원. 그래서 못해도 우리 한 100만원 받을 수 있을 정도로는 한번 이겨보게요. 요 순서 있잖아요. 300만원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있고, 저번에도 우리 마지막 한 경기 이겨가지고 그 밑에 단계보다 4배를 더 받았거든요. 이게 포기하지 말고 하시고, 북치기 여러 번 설명드렸으니까 더 뭐 할 필요는 없겠죠. 4시간에 한 번씩 팀이 바뀌고 1시간에 최대 5,000타 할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틱톡 라이트에서 요 9만원짜리예요. 뭐 6만원만 해도 많다고 했잖아요. 요건 한 명만 초대해가지고 14일 제가 계속 설명드렸고 더보기에 남겨놓을 테니까 신규이신 분은 요거 하시고 제 거 북치기 링크로 하시면 좋겠습니다. 어쩌고저쩌고 해도 틱톡에서 돈 많이 벌어가지고 가게요. 어쨌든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